소울 스토리타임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유정 작가의 더 굿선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이 강렬한 심리 스릴러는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을 긴장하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별표. 나는 어떤 이유에서인가 지붕 열쇠 사본을 만들었지만 그것은 어머니가 차갑고 어두운 거리를 돌아다녀야 하는 엄청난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8월 31일은 내 생각에는 내가 그 열쇠를 처음 사용한 건 내가 지붕을 뚫고 나간 첫날이었다. 임자섬에서 집으로 돌아온 다음 날이었고 나는 아직 약을 먹지 않았다. 내가 나 자신에게 관대할 자격이 없었을까? 10년 만에 처음으로 약에서 풀려난 뒤 나는 엄청난 공개 발작을 겪었다.